관계가 다가오기 전 남자들은 늘 같은 순간에 흔들립니다. 기대는 있는데 확신은 없고 몸은 머리만큼 따라주지 않는 그 미묘한 시간. 바로 그때 물 한 컵에 이것이 조용히 밤의 공기를 바꿉니다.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마셨을 뿐인데 몇 분이 지나자 아랫도리에서 먼저 변화가 시작됩니다. 억지로 끌어올린 흥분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차오르는 느낌으로 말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55세 성의학 전문의 장윤미입니다. 수많은 상담 끝에 깨달은 건 하나였습니다. 남자는 자극으로 움직이지 않고 상태로 움직입니다. 혈관이 풀리고 긴장이 빠지고 준비가 끝났을 때 반응은 너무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약처럼 들이치는 방식이 아니라 물처럼 스며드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물 한 컵에 이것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정확하면 결과는 놀랍도록 노골적입니다. 시작도 전에 달라진 밤, 중간에 멈추지 않는 감각, 상대가 먼저 알아차리는 변화. 믿기 어려울수록 끝까지 보세요. 당신의 몸이 먼저 답을 할 테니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를 꼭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방법을 직접 따라 해보실 분들은 댓글에 1 또는 물이라고 남겨주세요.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내일을 바꿉니다. 그렇다면 이제 물 한 컵에 이것의 정체 단도직입적으로 밝히겠습니다. 의외라서 더 믿기 어려운 답입니다. 그것은 바로 물 한 잔의 무즙, 딱 한 스푼입니다. 비싼 것도 아니고 특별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그냥 지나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사람들은 성 반응을 자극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더 강한 자극, 더 센 약. 그런데 실제 상담과 연구 결과는 다른 방향을 가리킵니다. 성 반응의 가장 큰 적은 흥분 부족이 아니라 막힘입니다. 긴장, 소화 부담, 복부 압박, 혈류 정체. 이게 풀리지 않으면 그 어떤 자극도 아랫도리까지 도달하지 못합니다. 무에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와 같은 성분이 들어있어 소화관의 긴장을 낮추고 복부 혈류 흐름을 방해하는 요소를 빠르게 정리합니다. 일본과 국내에서의 식품 관련 연구들에서도 무 섭취가 위 배출 속도 개선, 복부 팽만 감소, 말초 혈류 부담 완화와 연관된 결과가 반복 보고돼 왔습니다. 즉, 직접 세우는 음식이 아니라 길을 터주는 음식입니다. 통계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중장년 남성의 약 60% 이상이 관계 전 속이 더부룩하거나 몸이 무겁다는 자각 증상을 경험합니다.
이 상태에선 혈액은 소화기관에 묶이고 아랫도리의 성기까지 갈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즙은 자극제가 아니라 정리 담당으로 작동합니다. 물에 섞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흡수가 빠르고 위에 부담을 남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식 전환은 여기서 일어납니다. 무즙은 밤을 흥분시키지 않지만 대신 몸을 비웁니다. 비워진 자리로 흐름이 내려오고 반응은 억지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계 30분 전 물 한 컵에 무즙 한 스푼을 넣어 드세요. 이 단순함이 오히려 가장 노골적이지만 직접적인 변화를 만듭니다. 앞에서 무즙이 길을 터주는 음식이라고 했죠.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그럼 얼마나 어떻게 해야 합니까? 대부분은 여기서 또다시 착각을 합니다. 많이 먹어야 할 것 같고 특별한 방식이 있을 것 같다고요. 하지만 핵심은 양이 아니라 타이밍과 상태입니다. 방법은 놀랄 만큼 단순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 즉 200ml에 밥숟가락 기준으로 무즙 딱 한 스푼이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더 넣는 순간 효과는 배가 아니라 분산됩니다. 무는 자극제가 아니라 정리자입니다. 너무 많으면 속을 차게 하고 목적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한 스푼, 정확히 그 정도가 몸이 가장 빨리 반응하는 지점입니다. 언제 마시느냐도 중요합니다. 관계 30분 전, 배가 꽉 찬 상태가 아닐 때가 가장 좋습니다. 이건 흥분을 끌어올리는 시간이 아니라 몸을 비워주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상담 중에 한 60대 남성은 늘 시작이 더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무즙을 마신 날은 달랐다고 했죠. 특별히 뭔가를 느끼려 하지 않았는데 속이 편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흐름이 내려왔다고요. 이 장면 낯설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무를 먹어왔습니다. 김치 속에 깍두기로 무김치로 말이죠. 어르신들은 지금도 생무를 쌈처럼 드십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몸은 이미 알고 있었던 겁니다. 무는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몸을 정리하는 음식이라는 걸요. 그래서 무즙은 씹어 먹는 게 아니라 물에 풀어 마시는 겁니다. 위에 머물지 않고 빠르게 지나가야 하니까요. 그렇게 몸이 가벼워지면 발기력은 노력 없이 따라옵니다. 이건 비법이 아니라 잊고 지냈던 생활의 감각입니다. 한 잔의 물, 무즙 한 스푼. 그 단순함이 밤의 흐름을 바꿉니다. 그런데 무즙 이야기를 하면 꼭 따라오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아무렇게나 마셔도 되나요? 여기서 다시 한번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건 마시면 바로 흥분되는 비밀 음료가 아닙니다. 몸의 흐름을 바로잡는 준비 단계입니다.
그래서 지켜야 할 선이 분명합니다. 첫째, 과하면 바로 역효과입니다. 무즙은 딱 한 스푼입니다. 두 스푼, 세 스푼으로 늘리는 순간 속이 차가워지고 오히려 아랫도리의 감각은 둔해집니다. 실제로 50대 후반 남성 한 분은 효과를 빨리 보려고 많이 넣었다가 배만 불편했다고 했습니다. 다음 주 정확히 한 스푼으로 줄이자 반응은 훨씬 자연스러워졌다고 했죠. 이건 세게 때리는 방법이 아니라 정확히 건드리는 방법입니다. 둘째, 타이밍을 착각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식사 직후는 피해야 합니다. 배가 꽉 찬 상태에선 혈액이 위장으로 몰립니다. 그 상태에서 아무리 무즙을 마셔도 성기는 조용합니다. 반대로 속이 가볍고 긴장이 풀린 상태에선 무즙 한 스푼이 아랫도리 음경의 기운을 바꿉니다. 상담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겁니다. 그날은 시작부터 기운이 달랐어요. 셋째, 차갑게 마시지 마세요. 차가운 물은 혈관을 움츠립니다. 미지근한 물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60대 초반 부부 사례에서 아내가 먼저 변화를 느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이상하게 당신 몸이 먼저 반응하더라. 남편은 특별히 흥분하려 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다만 몸이 편했고 흐름이 끊기지 않았을 뿐이죠. 이 대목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우리는 원래 물을 이렇게 써왔습니다. 하지만 몸이 답답할 때 물을 찾았지 흥분하려고 찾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밤도 마찬가지입니다. 흥분보다 중요한 건 막힘이 없는 상태입니다. 무즙은 자극이 아닙니다. 대신 강하고 멈추지 않는 밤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 이걸 이해하는 순간 무즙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몸의 태도를 바꾸는 신호가 됩니다. 그리고 그날 밤 달라지는 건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할 겁니다. 무즙 한 스푼으로 길을 열었다면 그 다음은 신호가 새지 않게 잡아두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가장 신선한 포인트는 입과 혀입니다. 대부분은 아랫도리만 생각하지만 실제로 몸의 반응은 입에서 먼저 흐트러집니다. 관계 직전 말을 많이 하거나 입이 바짝 마르면 감각은 분산됩니다. 그래서 무즙을 마신 뒤 미지근한 물로 입을 한번 헹구고 혀를 입천장에 가볍게 붙인 채 잠시 가만히 있어 보세요. 말이 줄어드는 순간 신경의 초점은 자연스럽게 아래로 내려옵니다. 이건 흥분이 아니라 집중의 이동입니다.
두 번째는 자세의 미세한 기울기입니다. 많은 남자들이 눕는 순간 골반을 완전히 펴버립니다. 그러면 흐름은 오래 못 갑니다. 대신 허리 아래에 얇은 수건을 반 접어 살짝 받쳐보세요. 골반이 2에서 3도만 기울어도 압박은 줄고 유지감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실제로 50대 후반 남성 한 분은 자세 하나 바꿨을 뿐인데 중간에 힘이 빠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자극을 건드린 게 아니라 통로를 보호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손의 사용법입니다. 더 만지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반대로 불필요한 손동작을 줄이는 것입니다. 손이 바쁘면 감각은 분산됩니다. 한 손은 상대에게, 다른 한 손은 자기 허벅지 위에 가볍게 올려두는 것. 이 단순한 고정이 몸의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유지력은 흥분의 크기가 아니라 흔들림의 적음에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빛입니다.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게 눈이 편안해지면 뇌는 위험 신호를 거둡니다. 그 순간부터 반응은 힘이 아니라 여유로 이어집니다. 무즙은 시작이고 이 연계들은 마무리입니다. 세게 만들지 않아도 오래가는 밤을 만들어 보세요. 그게 아마도 진짜 강함일 겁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밤 무언가를 더 애써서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물 한 잔에 무즙 한 스푼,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작은 준비 몇 가지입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잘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몸을 믿어주는 태도입니다. 억지로 끌어올리지 않아도 흐름이 열리면 반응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혹시 오늘 바로 실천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내일 혹은 다음 주 어느 평범한 날에 해보세요. 기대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그냥 몸의 변화를 느껴보는 것. 그 순간 아내가 먼저 알아차릴 겁니다. 오늘은 뭔가 다르다는 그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이어줄 거예요. 이 채널은 자극을 부추기기보다 되찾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밤, 당신의 관계가 다시 편안해지길 바라며 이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말하지 못했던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별빛노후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